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뉴스 퍼레이드 시작합니다. 북한이 수중에서 핵 공격이 가능한 첫 전술 핵 공격 잠수함을 건조를 했습니다. 이번 전술핵 공격 잠수함의 진수식에는 북한 김정은도 직접 참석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취재기자 연결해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. 자, 장세희 기자.
네, 보도국입니다.
자, 북한이 핵 추진 잠수함을 만들었다 이겁니까?
네, 그렇습니다. 북한이 첫 전술핵 공격 잠수함인 김군옥 영웅함을 건조했다고 밝혔습니다. 핵 잠수함은 한 번 핵 연료를 충전하면 십 년 이상 운용할 수 있고 수개월간 수중 작전도 가능한데요. 북한 노동지 기관지 노동신문은 주체적 해군 무력 강화의 새 시대, 전환기의 도래를 알리는 일대 사변이라는 제목의 기사를 통해 군수 노동계급과 과학자, 기술자들은 우리식의 전술핵 공격 잠수함을 건조해 창건 일흔다섯 도를 맞는 어머니 조국의 선물로 드렸다고 밝혔습니다. 지난 육 일 진행된 진수식에는 김정은 위-, 국무위원장과 함께 리병철, 박정천 원수, 김덕훈 내각 총리 등이 참석한 것으로 전해집니다. 김 위원장은 해군의 핵 무장화는 더는 미룰 수도 늦출 수도 없는 절박한 시대적 과제라며 전술핵을 탑재한 수중 및 수상함선들을 해군에 인도하는 사업에 박차를 가해 해군이 자기의 전략적 임무를 원만히 수행할 수 있게 만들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. 북한의 핵 잠수함 건조 등을 계기로 자체 핵 무장력이 강화되고 있다는 평가도 나옵니다. 지금까지 보도국에서 전해드렸습니다.